일로와. 아니, 이쪽이 어디 엉키지 않았어?
허벅지가 양쪽 다 엉켰어. 네, 목욕하고 엉킨 것 같아. 코는 여기 귀가 너무 잘 엉키죠? 여기가 엄청 잘 엉켜요. 벌써 또 여기 엉킨 느낌이 나요. 여기, 여기 엉켜있죠? 별로, 별로 안 엉켰어. 평소보다.
어디였더라? 없어졌어. 여기 있다. 이거지. 이거.
응, 일로 와봐, 코코.
이거.
응.
이거를
별로 안 엉켰지? 고양이 빗으로 통통통 해주면 안 아프댔어, 그지?
음,
누가 그랬어. 이걸로 먼저 풀어주지. 옛날에는 이걸로만 했었는데 엄청 아파했고.
이게 훨씬 낫지.
근데 이,
잠깐만. 뭐야 이거? 이거 봐.
어디?
간식.
<laughs> 내가 아까 던졌나 봐. 예, 그랬다가. 간식이야?
응.
자, 먹어.
코코 기다려봐. 얘 간식 먹더니 이제 냄새 맡으려고 하잖아.
<laughs>
거긴 안 돼.
지지예요?
치즈는 아니고. 아, 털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딘지 모르겠어.
내가 맨날 잡아주잖아, 이렇게. 풀림?
풀리진 않았, 아니, 안 풀렸어.
그럴 때는 이걸로 한번 싹 훑으면 돼, 오빠. 풀렸나 본데? 원래 이걸로 통통통통 하면 풀리잖아.
어, 왜 풀렸다. 여기.
응, 그러네.
응.
귀여워. 도대체 이 이중모 강아지들은 털갈이 시즌이라는 게 없어요. 고양이는 있는데. 엎드리라 할까? 그래야 허벅지 풀, 풀 수 있을 것 같은데. 코코, 앉아.
앉아. 코코 앉아. 옳지, 엎드려. 엎드려. 기다려.
<laughs> 여기, 여기 이런데. 여기 만져봐. 여기, 여기. 이렇게 뭉탱이로 만져지잖아, 다.
여기 있다, 봐봐.
응. 전체적으로 다 그래. 여기도 그래. 이렇게 뭉, 뭉쳐져 있어. 여기서 이렇게 달래주면서 일어나려고 하면 이렇게 눌러야 돼요. 살살 해주세요. 많이 빠진다.
음.
요즘 털이 빠지는 시기인가?
추워져서 그런가?
아니, 추워지면 안 빠지지.
추워질 때 한 번, 더워질 때 한 번씩 빠지잖아.
뭐가 풀리는 느낌이다.
응, 풀리고 있어. 허벅지가 많이 엉켰었어.
당신의 털들이에요. 이쪽 털은 짧은데 잘 뭉치잖아.
음.
푸들이 약간 그런 느낌인가?
얘보다 더 많이 엉킬 것 같아, 푸들은. 비숑이라.
털이 짧았을 땐 갈색 강아지였는데 점점 검정색 강아지가 되고 있어요. 이상하잖아. 갈색 강아지였으면은 그 갈색이었던 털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갈색 강아지가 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제 이렇게 나이 먹어서 지금 하얘지는 것 같은데 이제? 색소 빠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원래 이랬어. 무슨 나이 먹으면서라고 하는데. 그리고 원래 갈색 강아지였잖아. 근데 왜 검정색이 되냐고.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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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오면서 여기가 갈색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제일 오래된 머리카락이? 다시 멍멍.
와, 엉킨 거 봐. 제대로 나왔어.
아프, 아프겠는데? 가만히 있네 오늘.
와, 좀 심한데?
근데 웬일로 이렇게 가만히 있지? 하체는 이렇게가 하체예요.
이렇게가 하체야, 이렇게.
이게 이렇게가 하체예요. 여기가 상체.
자, 뒤집을게요.
할 수 있어요?
기다려. 응, 할 수 있지.
맨날 내가 하잖아.
이렇게 하면 돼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당기면 돼. 기다려.
띠용 띠용. 기다려. 누워볼까? 누워볼까? 한 번 더 누워볼까?
기다려. 음.
짠.
네. 너무 옛날에 사가지고. 마단?
유명한 데 거잖아.
어.
이것도.
어떻게 모르겠어. 얘는 너무, 얘는 진짜 오래돼서.
이거, 이건 싸구리겠지. 그냥.
펫프렌즈 거기서 산 것 같은데? 사당에서.
이거? 감.
간식 줄까?
다시 찔까요? 다시 찔까?
오, 어디까지 점프?
찌르면 언니가 못 열죠. 언니가 못 열죠. 찌르면은 어. 자, 먹어줘야지. 곰팡이도 줘요?